초겨울 김장철을 맞이해 망원유수지에서 사랑의 김장 행사가 열렸다는 정겨운 소식 지난번 전해드렸죠. 이웃과 함께하는 우리나라의 전통문화인 김장이 마포구 곳곳에서 계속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어서 대흥동과 마포구청 광장에서 열린 활기찬 김장 행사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15일과 16일 대흥동 주민센터에서는 대흥이네 김장 행사가 열려 약 90여 명의 주민들이 함께 겨울맞이 김장을 담갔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한울타리 후원회 회원들과 직능단체 회원 및 자원봉사자들은 부지런히 양념을 만들고 한 포기씩 정성스레 김치를 담갔습니다. 포장까지 마친 500포기의 김치들은 기초수급 및 차상위 등 복지 취약 가구에 전달됩니다. 지난 17일 아침 마포구청 광장에서도 배추 포기와 각종 김장 재료들이 한가득 등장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여한 마포구 여성단체 연합회 회원들은 배추마다 정성을 가득 담아 양념을 묻혔습니다. 회원 35명의 베테랑다운 손길을 통해 무려 1000kg에 달하는 김장김치가 만들어졌고 꼼꼼하게 포장된 김치들은 관내 경로당 100개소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마포구 곳곳에서 열린 김장 행사를 통해 이웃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전달됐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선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